Go!
아, 이제 왔다. <laughs>
힘들어!
우리 지금 저녁이니까 내가 만든 라면을 먹어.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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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라면 내놔!
너 나와!
라면! 나 라면 줘.
냠냠냠.
아, 라면 내놔!
자, 내놨잖아!
라면 내놓으라고 왜 나는.
아, 맛있어. 아, 맛있어.
나 뭐 이미 먹었어.
맛있어. 맛있어.
아, 맛있다, 맛있어.
이제 곧 저녁이 돼야 하는데.
맞아. 저녁이 안 되는.
아, 저녁에 돼.
아, 우리 그때 동안 유튜브 게임이나 하자.
오케이.
노는 시간이 하니까 저녁이 됐어.
얘들아! 빨리 가자!
저녁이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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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잠깐만, 형, 일로 와봐. 형은 유튜브 찍으려면 100만 명은 돼야 하니까 여기서 막 해야 하지 않아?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넌 가. 됐다.
아야.
알았어. 제대로 해.
시작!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슬라임입니다.
아, 내가 해야지.
저 유튜브를 찍으러 이제 곤지암으로 와봤는데요.
아, 잠깐만.
저희 친구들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형은 거기 있어야지. 어쨌든, 야, 우리 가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달꽃입니다. 아, 김달꽃 아니고 호로타임입니다.
레이저 로봇입니다.
아, 어쨌든 우리는 슬라임님의 몇 명에 따라 여기 곤지암에 들어가려 하는데요.
그러니까. 네. 네.
여기 팬티가 있네요.
맞아요. 팬티가 있네요.
제가 이 팬티를 제가 여기다가 할게요.
네.
아, 여러분 갑시다.
갑시다. 빨리 가자.
누가 때렸어?
몰라.
네가 때린 거 알아.
빨리 가자.
여러분, 여기 곤지암, 헉, 잠깐만요, 여러분.
곤지야?
여기
그래서 많이 봤는데?
TV에서 나왔던 그 사람 아니에요?
맞아요?
자살했는데?
화살?
야, 우리 자살하지 말자.
그래, 가자.
야, 누가 문 열려있네요.
문 열려있네요.
이거 뭐냐?
뭐야, 문 우선 닫자. 누가 좀 무서워.
아, 진짜.
우선 가자.
무서워. 야, 우리 위험할 수 있으니까 문 열려있자. 아! 아, 니가 때렸지.
뭐야, 나 안 때렸어. 나 여기 있었는데.
아, 귀신 아직 때릴 시간이 아닌데?
우선 올라가 보자.
잠깐만, 지금 형이 우리한테 몇 명 해야 하는데?
그러니까.
얘들아, 어디 있어요?
이게 우리 곤지암 아니야.
아, 우리 지금 곤지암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탈출을 하면서 니네들이 호러 게임이기 때문에
네.
어!
잘 살아보거라.
아니, 형. 지금 형이 우리 뭐하고 있지만, 그 형이 잘했으면 좋겠어.
맞아.
이제 내가 명령을 할게.
조회수,
일단 각자의 방을 들어가서 레버를 찾아서 그 문을 열고 탈출하면 돼. 그 레버는 그 층 이름이 나와 있어.
알았어, 형.
그 이름을 다 열고 와서 하면 돼.
알았어, 형. 아, 여러분, 먼저 원장실 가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형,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몇 층이죠, 여러분? 왔어.
원장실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왜?
원장실을 아직 들어가면 안 돼.
왜?
우리 지금 막 해야 하잖아.
그러니까. 응.
근데 너 문 열어놨어?
저거 내가 안 열어놨는데?
에? 나도 안 열어놨는데? 열려있네? 뭐지?
아, 여기 내가 살짝 열어놨어.
아니지.
내가 열어놨어.
그래? 아!
아까 그 레버 찾으려고 열어놨어.
잠깐만. 여러분, 여기 원장실이 있는데요. 어?
네.
열려있어! 아까 닫혀있었잖아!
뭐야.
아! 때리면 안 되는데, 지금은?
누구야? 누구야? 아야!
아, 귀신이 지금 때리면 안 되죠?
안 돼, 나 너무 아파.
자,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아, 나 떨어졌어.
빨리 와!
어디야?
자, 여러분, 여기 원장실에, 오, 이게 있네요? 이거는, 그거 누구냐, 누구, 했나봐요. 여기 상자, 어? 여기 상자 아래에 있는데? 뭐지?
잠시만, 내가 한번 찾아볼게.
상자 여기 아래에, 이거 뜯어보자.
내가 한번 해볼게.
니가 뜯어, 그냥.
아니, 안 뜯어도 돼.
이거는 뭐죠? 아, 무거워!
얘들아, 어딨어? 얘들아, 어딨어?
아, 저 지금 원장실에 찍고 있습니다.
원장실에서 보면 잘 찾아보면 그 원장실 별로 없어.
알아.
시체실이랑 수술실 열쇠 찾았어.
아, 그거 나한테 줘, 나한테.
안 돼, 내 거야.
아, 나한테 줘. 그러면 나 시체실.
니네끼리 싸우면 귀신 간다고. 빨리 탈출하라고.
시체실 먼저 가자, 우리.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이래서 싫어.
시체실 몇 층이야?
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아, 때리지 말라고요, 귀신이.
아, 누가 때려!
제가 하는 거 아닌데. 어쨌든 여러분, 지금 아까 문 싫어하거든요. 제가 아까 문 닫혀 있었는데 문 열려 있어요.
몇 층이야, 너? 몇 층?
들리나?
들려.
예, 들려요.
수술실 가고 시체실은 3층이라며.
네.
시체실 왔어.
시체실이에요. 시체실 들어가겠습니다.
아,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아, 문 닫지 말라고! 야, 이거 형 하는 거 안다. 빨리 해라.
뭐야?
제대로 해라. 어, 뭐야! 철이네.
시체.
어, 잠깐만. 내가 손 넣어볼게. 뭐지?
어?
손이 들어갔어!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야, 손이 들어갔어. 너도 해봐.
어디? 어디?
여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소리 들어갔어!
아니, 그게 아니라고. 잠깐만, 내가 다시 한번 보여줄게. 이거를. 아!
야, 한번 일어나? 아! 들어갔다!
어, 들어갔어! 야, 잠깐만, 니 손가락에 상처 났어.
이거 문 왜 닫혔어?
아, 어쨌든 여러분, 여기 싫어한대요. 어떡해요. 형, 지금 조회수 몇 명이야?
몇 명이야?
아, 조회수 100만 명.
100만 명 아직 아니지. 지금 10만 명 아니야?
아, 10만 명이야. 잘못 말했다.
아, 알았어.
수술실 어디지?
수실, 여기.
수술실.
여러분, 지금 동생이 가는 데는요, 저 수술실인데요.
비켜봐!
좀 들어오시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비켜봐! 문 열어야지!
누가.
형, 그것만 해라, 그거는. 열쇠다.
빨리 와.
어? 목욕탕 열쇠? 좋아.
아, 목탕 열쇠!
얘들아, 뭐야, 이거 뭐야, 나한테 상처가 있어. 상처 싸대기!
빨리 들어가.
들어갔나?
들어가자, 빨리. 빨리 설치해, 레버를.
여러분, 여기 보셨습니까? 여기는 그 남자 화장실, 아니, 남자 화장실이래.
아니다.
여기 남자, 거기, 뭐야, 목욕탕인데요. 진짜 무섭네. 여기 뭐가 있는데요? 아, 여기는 여자 화장실이군요. 개 무서워.
레버를 찾아, 레버.
여기 레버가 없어.
응? 레버 없네. 아, 누가 때려.
아, 때리지 말라고.
아, 이제 어디로 가지?
아, 잠깐만, 날 따라. 여러분, 지금 싫었는데요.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수실은 들어갔고. 아, 여러분, 혹시 한번 원장실에 뭐가 또 있을지도 있으니까.
얘들아, 니네 어딨어?
아, 우리 지금 2층에 있어. 이제 1층으로 내려갔어.
야! 내가 봤거든? 귀신 들어왔어.
뭐?
아까 내가 귀신이 곤지암 귀신 들어가는 거 봤거든? 니네 당장 숨거나 터.
잠깐만, 형.
어.
아, 큰 소리로 해줘. 뭐라고?
어, 왜?
아, 됐어, 오케이.
곤지암 귀신이 니네를 죽이러 들어왔다고.
잠깐만. 이 사진 뭐냐?
아까 없었는데? 아까 여기 레버 있었는데?
아니야, 사진, 니가 못 봐서 그래.
1층에 귀신, 2층에 귀신이다.
사진 있었어.
빨리 때려.
얘들아, 니네 죽었어. 니네 2층에 있지. 지금 귀신 2층에 있단다.
우리 지금 시프트 키 눌러.
원장실에 문 열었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잘했어.
때리지 맙시다.
아, 우와.
때리지 맙시다.
귀신이다.
귀신이다!
와, 귀신이다. 우와, 귀신이다.
아!
아, 아,
기절! 아, 뭐야.
내 팔, 내 팔.
스톱.
야, 가, 스톱, 스톱, 스톱.
여기 뭐냐. 뭐야, 여기.
뭐야?
205?
열쇠 찾자.
아, 여기 열쇠 필요, 뒤조심?
뒤지? 아무도 없는데?
아, 근데 아까 그 사진에 어떤 환자가 인형 들고 있었는데, 한번 실험실에 들어가 보자.
몇 층에 실험실이?
실험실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실험실. 어? 여기에 인형이 있네?
응?
인형이 있어. 야, 그런데 한번 둘러보자. 인형이 왜 여기 있지? 인형은 원래 없었는데 말이야. 한번 그냥 나가자. 어, 뭐야? 닫혀있어.
뭐야, 차?
뭐야, 인형이 사라졌어. 뭐지?
아, 뭐지?
뭐 인형이 왜 없어?
문 닫아놓자, 우선.
뭐 여기 있는 거 아니겠지? 아씨, 아!
뭐야,
와!
뭐야, 누가?
좀비가 사람 인형을 바뀌었어!
아!
빨리 열어! 도망쳐! 아! 도망쳐!
아, 나 혼자 간다. 아,
야, 니만 새기냐?
와, 문 열어.
근데 레버 한 개가 있어. 이걸로 나가자.
야, 그거 안 돼!
근데 안 열려.
야, 잠깐만, 형, 형! 형!
왜?
이거 뭔 일이야? 지금 우리 때리고 있는데.
야, 나 귀신을 봤는데 아까 귀신이 인형 있는 대로 가보래.
응.
우리 나가면 안 돼?
안 돼! 귀신 있는 대로, 인형 있는 대로 가봐. 인형 있는 대로. 인형이 살아. 귀신이 빨리 오래.
우리도 봤어!
아니, 지금 다시 가래.
봤어.
가봐.
왔어.
으아!
뭐야, 스티브.
스티브 대가리다! 도망쳐! 아! 나 나갈래! 내 잠깐만 살았어! 도망가! 아! <laughs> 형, 이거 유리 깨고 도망가면 안 돼?
아, 나 양아야 유리 깨져.
유리 깨면 귀신이 니네 죽여버린대.
근데 이거
형, 미쳤어!
맞아.
우리도 살아야지!
맞아.
오, 아침이다! 와!
아, 진짜.
<laughs>
니네가 들어간다는 죄야. 미안하다.
피똑, 아! 형 미쳤어!
아, 미쳤어.
미치진 않았어.
피우시잖아.
니네가 괜히 들어간다고 난리 쳤을 뿐. 난 내 탓이 아니야. 니네가 잘 먹고 잘 살아보라고.
<laughs> 야, 우리 탈출해서 그 형을 미쳐버리게, 형을 여기다 가둬가지고 오래 살게 하자.
그래, 이렇게 하자.
야, 우리, 잠깐만. 내가 3층, 아, 내가 2층 살필 테니까 너는 1층 살펴.
이렇게.
얘들아, 내가 다시 너네 들어갈 테니까 니네 거기서 딱 기다려.
응?
와! 움직였어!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봐봐! 아!
뭐야?
도망쳐! 너무 무서워. 야, 너 1층 살펴. 내가 2층 살필게.
1층에 아무것도 없어.
나도 2층에 살필 게 없어.
3층 가자, 3층.
3층. 3층 들어가자.
3층. 3층.
아, 잠깐만. 나 지금 렉 걸렸어. 가자. 나 3층에는 살필 게 없냐.
어딨지? 잠시만, 아까 1층
안 되겠다. 112에 신고하자. 삐삐삐삐삐삐삐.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기 귀신 있어요.
맞아요.
어딘데요, 거기가?
곤지암이야, 곤지암.
아, 경찰인데요.
네.
거기 가지를 못하겠네요. 이거 멀고 귀신은, 아니, 경찰이 귀신을 못 물리쳤어요. 못 가겠습니다.
경찰이면 다야? 이?
네, 갑니다.
야!
아, 아니, 어쩔 수가 없는 일입니다.
<laughs>
근데 저희는 살려주고 싶지만,
아, 잠깐만요. 그러면 그 곤지암 옆에 텐트에 어떤 사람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 사람이 우리 같이 깼어요.
아, 그 사람이요?
맞아요.
근데 저희 경찰은요, 거기를 못 가게 막아놨습니다.
안 돼.
예?
예?
경찰이 뭐 다냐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우리 망했어.
맞아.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죠?
맞아.
그거는 잘 알아서 빠져나오십시오. 죄송합니다.
알았어요. 근데 문이랑 창문도 다 막았어요.
그건 저희가 하는 게 아닙니다.
알았어요.
잠시만.
잠깐만, 갑자기 터졌어. 뭐야?
형아,
으아! 아!
형아, 여기 205 열쇠 어딨어?
그거 소사실 같은, 아니 그 다른 방 가봐야지.
응. 몇 층이야?
우리 방 들어가 보자.
101호, 101호, 102호, 103호, 4호, 5호 다 뒤져봐.
101층에 있어?
아무데나 다 뒤져보라니까. 왜 말을.
야, 내가 여기 없어.
아, 1층 다 찾아봐야 돼. 내가 1층 다 찾아볼게.
야, 그럼 나는 이쪽을 찾아볼게. 여기 좀.
2층 올라가 찾아줘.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어.
잠시만. 여기 205호 열쇠를 찾았어.
어디?
여기 103호에 있었어.
그래?
이거 들어가 보자.
그래, 들어가 보자. 근데 402호는 어딨지? 잠깐만. 야, 전화가 왔는데 지금 누가 나한테 협박했어.
빨리 여기. 이거 뭐야?
잠깐만, 뭐야? 너희들은 끝났어. 크크크. 잘 가라. 크크크. 아! 뭐야?
비켜봐.
아!
안 돼!
어떡해.
뭐야?
에이, 예, 예, 아! 야, 도망쳐!
맞아.
아, 귀신이 미쳤다!
으아, 도망가.
야, 큰 소리 하라고!
도망가.
야, 승진아, 승진, 아니, 야, 너, 야, 우리 각자 숨자, 숨어!
야, 진짜.
자, 할게.
시작!
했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나 살려줘!
너희는 죽었단다.
도망가!
너희 따버리겠어.
잠깐만! 누가 끌어당겨! 으아!
어딨니?
아!
뭐야?
으아!
우리 한 자리 뜯어왔어. 뭐지?
어디 있을까? 너만 남았네. 넌 죽었어.
뭐야? 안 돼!
어디 있을까?
도망가!
여기 목탕에 있나? 없네. 그럼 실제실이나 가봐야 되겠다.
여기도 없네. 수술실에 있나? 아니다, 1층을 가봐야 되겠다.
이래네, 여보세요?
있으니까. 예!
아, 나 뭐지? 기다릴 죽었어.
어떡하냐?
아, 이거 어떡해?
또 내가 알바가 아니라서.
어떡해?
그 귀신이 지금 엄청 짜증나가지고 너 이제 죽이러 가는 거거든.
응.
진짜 죽이러 간대. 어?
응.
그래서 너 도망가는 게 좋을 거야.
오케이.
귀신이 너 죽여버리겠대. 진짜 복수하게 화났어.
응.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응. 왜?
어딨니?
그래서 한 개 먹었냐? 나 한 개 먹었어.
어딨니?
몰라.
1층을 찾아보자. 응.
응.
없군. 터트려 막았어.
응. 여보세요.
여보세요?
너 왜 죽었어? 어떡해? 김달꽃 어떡해, 형아? 형아 조회수 몇만 올렸어, 지금?
1억만.
우리가 죽었는데. 아. 소리가 난다. 그래서 와야 돼.
어딨니? 1층 없군.
소리가 난다. 온다고.
2층을 찾아봐야 되겠다. 3층에, 문소리가 들리네? 3층이군. 어딨니? 응. 소리가 들린다. 목욕탕 소리군. 첫 번째 칸. 똑똑똑, 누구 있으세요?
네.
있나 보네. 찰칵, 찰칵.
사람 살려. 예.
오케이. 승입니다.
시작. 얘들아, 어디니? 얘들아.
들린 소리다.
어디 계세요? 야, 달콤아! 우리 내가 너 구하러 달콤이 갔나보다. 죽었나보다. 나를 탈출해야 되겠다. 달콤아, 내가 이러고 싶진 않았다. 미안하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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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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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스톱. 잠깐만요, 귀신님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아!
음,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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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님, 잠깐만요.
못 빠져나가! 못 빠져나가!
살려주세요.
잘 죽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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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렇게 곤지암은 바로 그 곤지암은 가짜 김달꽃 처음으로 곤지암 했던 거는 그건 각자로 했지만 진짜 곤지암은 여기였다. 그 곤지암은 한 번 발을 들이는 자는 죽는다 했는데 진짜 못된 유튜버가 자기가 죽이고 자기가 이상하게 막 거짓말 치면서 귀신한테 잡아 죽이고 근데 진짜 귀신을 만나요 죽었다 한다. 곤지암.
그 설명 내용은요. 일단 형은 동생을 시켜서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 동생을 죽일라 했고, 동생을 죽였지만 동생들은 귀신이 되어 그 형을 죽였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바이, 안녕.
바이. 안녕.
여러분 잠깐만요.
네.
여기서 저희가 이걸 어떻게 이거 저희가 이 맵으로 한 게 아니라
만들었어요.
저희가 만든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을 보라고 지금 저희가 이걸 지금 2시간 동안 이걸 만들었어요.
맞아요. 2시간 동안.
2시간 가까이 다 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여러분 우리 힘들었으니까 힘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맞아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다음에는 곤지암3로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빠빠.
빠빠. 야, 우리 그냥 재미로 우리 발디 할래, 발디.